메이드봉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의 요청에 의해서 댓글로 카네이션을 한번 떠봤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카네이션 꽃을 한번 떠봤습니다. 이걸 떠봤는데요. 이렇게 떴더니 카네이션이 예쁘네요. 수세미 실로 뜨니까 조금 이게 제가 좀 크게 떴습니다. 작게 뜨는 것보다 크게 카네이션만, 뒤에 뭐 호빵 모양 그런 거 안 하고요. 저는 호빵 뒤에 해놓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꽃 모양 자체를 좋아해서 그냥 카네이션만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 보면 뒷모습은 여기 빨간 거를 요거를 그냥 냅두긴 뭐해서 그냥 요거 초록색으로 여기를 감싸 버렸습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들 어버이날 카네이션을 이렇게 달아줄 때 요거 두 개 꼭 이렇게 달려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다음 주면은 이제는 5월달이 다가오는데 5월달은 가정의 달입니다. 어린이날이 있고 어버이날 있고 부부의 날이 있고 석가탄신일이 있고 아주 연휴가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고요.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뜨개질 즐겁게 하세요. 제가 이렇게 카네이션 꽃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실은요, 제가 빨간 거, 초록색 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떴는데 제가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이걸 반대로 흰색 카네이션에다 빨간 걸로 이 부분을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바늘은 3호로, 아이고, 3호로 뜨겠습니다. 제가 항상 3호로 뜹니다. 코바늘은요. 근데 일반 실도 그냥 3호로 이거로 뜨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슬코 6개를 잡겠습니다. 먼저 코를 잡고요. 코를 저는 이렇게 잡습니다. 코를 하나 잡고요. 그 다음, 아이고, 죄송합니다. 코를 6개를 잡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를 잡았습니다. 사슬코 6개를 잡고요. 맨 처음에 뜬 그 사슬코 첫 번째 코에다가 코를 넣고요. 그 다음에 빼뜨기랍니다. 빼뜨기라는 건 그냥 빼주면 됩니다. 빼뜨기라는 건 그냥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일반 실이라 한 가닥씩 깨져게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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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다시 빼겠습니다. 이게 걸려갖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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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다시 빼겠습니다. 6코에서 첫 번째 코에다가 일반 실이라 이렇게 다시 첫 번째 코에다가 이걸 넣고요. 코를 넣고요. 여기서 잘못됐네. 이렇게 넣고요. 빼뜨기를 합니다. 그냥 빼주면 됩니다. 빼뜨기란 걸 그냥 빼주면 됩니다. 빼주고요. 그 다음 이 원 안에다가 여기 보면 원 안에다가 한길긴뜨기를 16번을 뜹니다. 이 원 안에다 한길긴뜨기 16번 뜨겠습니다. 사슬코 3개 잡고요. 하나, 둘, 3개 잡고 여기 원 안에다가 한길긴뜨기 16번 뜨겠습니다. 한번 감고요. 이 원 안에다 지금 원 안에 잠시만요. 이 하얀 이걸 좀 잘라내겠습니다. 이게 자꾸만 앞에서 아른거리네요. 이게 방해를 하네요. 잘라내겠습니다. 이게 원이 안 보여서 잘라냈습니다. 이 원 안에다가 한길긴뜨기를 16번 합니다. 한번 감아서 원 안에다 넣고 한길긴뜨기 16번입니다. 한 번 뜨고 또 두 줄 남았을 때 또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감고요. 여기다 넣고 한길긴뜨기를 16번 뜹니다. 그리고 또 뜨고요. 한 번 감아서 여기다 넣고 뜨고 또 뜨고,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이런 식으로 16번을 뜹니다. 제가 지금 몇 번을 떴냐면 4번 떴습니다. 4번 떴습니다. 뜨겠습니다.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여러분은 코수가 꼭 16코 아니어도 저기 이 카네이션 꽃 어떤 꽃이든 코수가 하나 적다고 해서 꽃이 안 되는 게 아니니까 너무 그런 거 갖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꽃은 되니까요. 코수 하나, 저도 가끔씩 가다 두 코 넣을 때 한 코 넣고 그럽니다. 근데 그렇다고 꽃이 안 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뜨세요.
11, 12, 13, 14, 15, 16, 이렇게 16개를 떴습니다. 16개 뜨고 이제 여기 보면 맨 앞에 보면 여기 사슬코가 있습니다. 이 사슬코가 아닌 코가 여기입니다. 이 사슬코가 아닌 코를 여기 보면 요 코입니다. 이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를. 빼뜨기는 그냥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면 되고, 이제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잡고요. 이제는 여기 한 코에 두 코씩 넣습니다. 한 코에 두 코씩. 그렇게 한 단 뜨고, 저는 또 요 단까지 뜨고 다음 단 안 뜨면 이게 카네이션이 조금 작더라고요. 너무 작아서 저는 수세미를 뜨려는 게 좀 크게 떴습니다. 근데 일반 실로 뜨면 이게 아마 그렇게 안 클 겁니다. 이게 수세미 실이 이렇게 크게 나왔는데요. 크게 나니까 수세미 큰 거 좋아하는 사람이 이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설거지는 큰 그릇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크기가요. 저는 일부러 크게 떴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단을 똑같은 방법으로 두 코, 두 코, 두 코를 두 단을 뜨겠습니다. 먼저 여기 사슬코 잡은 그 코에다가 여기 보면 사슬코 잡은 코가 있습니다. 그 코에다가 한 번 떠줍니다. 여기 보입니다. 여기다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각 코마다 두 코씩 넣습니다. 각 코마다. 옆에 코에다가 두 번 뜹니다. 한 번 뜨고요. 저는 그냥 한길긴뜨기를 뜨고 있습니다. 한 번 가면서 여기 뜬 코에다 다시 한 번 뜹니다. 한 코에 두 번씩, 한 코에 두 번씩 뜹니다. 또 감고 그 옆에 코에다 또 두 코, 옆에 코에다 또 두 코 뜹니다. 한 번 뜨고요. 또 감아서 한 번 더 뜹니다. 이 코에다 한 번 더 뜹니다. 제가 목소리가 안 예뻐서 죄송합니다. 이쁘면 인기가 좋을 텐데요. 목소리가 별로 안 예쁩니다. 근데 얼굴은 목소리랑 매치가 안 될 것입니다. 제 얼굴 보면 또 깜짝 놀랄 것입니다. 목소리하고 매치가 안 된다고 친구들도 그럽니다. 난 바로 옆에 코에다 두 코. 난 또 한 번 더 뜹니다. 이런 식으로 각 코마다 두 코씩 뜹니다. 한길긴뜨기를 두 코씩 뜹니다. 각 코마다요. 옆에 코에다 또 한 번 뜨고요. 또 한 번 더 떠줍니다. 한 번 더 떠줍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각 코마다 두 코, 두 코, 두 코 떠갖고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 끝까지 두 코, 두 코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거 사슬코, 사슬코가 아닌 코, 여기 엄지손톱을 가리킨 이게 사슬코가 아닌 코입니다. 여기다가 코를 잡고요. 이렇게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그 다음에 사슬코 3개 잡고요. 하나, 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 사슬코 뜬 그 코에다가 한번 떠줍니다. 한길긴뜨기를 한번 떠줍니다. 한번 떠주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번 단도 두 코, 두 코, 두 코 이렇게 뜨겠습니다. 일반 실이라 이거는 수세미 실이라 엄청 크게 나왔는데 일반 실은 그렇게 크게 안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한 단을 더 떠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부모님께 이게 일반 실로 떠서 저기 카네이션을 달아 드리고 싶은 분들은 단을 좀 많이 떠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실이 엉켰습니다. 그래서 조금 풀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양쪽 부모님이 다 안 계십니다. 시부님도 안 계시고 친정 부모님도 안 계시고 카네이션 달아줄 부모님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조금 우울합니다. 어버이날이면요. 그렇지만 산소에 가서 그래도 카네이션을도 꽂아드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 살아계신 부모님께 열심히 잘하십시오. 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후회가 됩니다. 많은 후회가 됩니다. 그 다음 옆에 코에다 두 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 코마다 두 코씩 뜹니다. 각 코마다 두 코씩 뜹니다. 이번 단도 이 단하고 똑같이 각 코마다 두 코씩 한길긴뜨기 두 번입니다. 두 코씩 뜹니다. 한 번 뜨고 또 그 코에다 다시 한 번 뜹니다. 각 코에 두 코씩. 그다음 그 옆에 코에 또 두 번, 한 번 뜨고요. 또 한 번 뜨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각 코마다 한 코에 두 번씩, 한 코에 두 번씩 뺑 둘러서 또 한 바퀴 뜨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또 이 단하고 똑같으니까 똑같이 뜨겠습니다. 까지 떴습니다. 여러분들 수세미 실로 뜰 때는요, 요게 저는 좀 크게 떴습니다. 크게 떴는데 이게 그렇게 크진 않은데 좀 제 손을 보면은 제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여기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정도로 들어갑니다. 이 정도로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은 감안해서 뜨세요. 이건 수세미 실이라 좀 털이 있어서 이건 일반 실로 뜨는데 만약에 수세미 실로 뜰 때 제 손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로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로 들어가는데 만약에 조금 작게 뜨고 싶다 그러면은 요걸 한 단만 뜨세요. 요거 한 단 뜨지 말고요. 요 한 단만 뜨고 위에 거는 똑같이 뜨면 돼요. 요걸 저는 두 단을 떴습니다. 여기다 한 단, 두 단, 세 단 떴는데 만약에 작은 거를 원한다면 한 단, 두 단 여기까지만 뜨세요. 요거까지만 뜨시면은 조금 작습니다. 여기 떴더니 조금 크게 떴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조금 작게 뜨고 싶다 그러면 두 단까지 1단, 2단. 좀 크게 뜨고 싶다 그러면 1단, 2단, 3단 여기까지요. 요건 둘둘둘 둘둘둘 이렇게 하니까 똑같은 적입니다. 코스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저는 3단까지 떴습니다. 1단, 2단, 3단까지 떴습니다. 그 다음 여기를 마찬가지로 사슬코인 코가 아닌 코, 요거 엄지손톱을 가리키는 게 사슬코가 아닌 코입니다. 이게요. 그래서 거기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는 그냥 빼주면 됩니다. 빼주면 이것도 빼주고 여기도 빼주고. 그 다음 사슬코 이번에는 이제 2번 단만 여기랑 틀립니다. 사슬코 4개 잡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왜 4개를 잡냐면 두 길 긴뜨기를 뜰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 꽃 모양의 요 마지막 부분이 두 길 긴뜨기를 뜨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크게 뜨겠으면 1단, 2단, 3단이고 작게 뜨겠다면 1단, 2단입니다. 그 정도로 아시고 여러분 취향에 맞게 뜨세요. 다음 한 번, 두 번 감고 여기 사슬코 뜬 자리에다가 한 번 떠주고요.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두 줄, 요거 하나, 두 줄 빼주고요. 두 줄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또 두 번 감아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사슬코 뜬 그 코에다가 다시 한번 뜹니다. 두 번 감아서 요 자리에다 두 번, 한 코에 이번엔 세 번씩 뜹니다. 한 코에 세 번씩 뜹니다. 근데 여기는 사슬코가 있기 때문에 한 코에 두 번 뜬 것입니다. 사슬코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제일 먼저 요 두 줄을 뺍니다. 요거 하나, 둘, 두 줄만 먼저 뺍니다. 그 다음 또 두 줄 빼고 앞에 거 두 줄만 빼고요. 그 다음에 또 두 줄 빼고 이렇게 세 번 빼는 겁니다. 두 길 긴뜨기 세 번 뺍니다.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 이제 세 번 뜹니다. 한 번 감고 두 번 감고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한 번 떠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줄, 앞에 거 두 줄, 요거랑 이거랑만 빼줍니다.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요거랑 요거랑 두 줄을 빼줍니다. 그 다음에 또 두 줄 빼줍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또 두 번 감고요. 여기 떴던 코에다가 여기다 세 번을 떠야 됩니다. 이제 두 번째, 한 코에 세 번씩 뜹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줄 빼주고요. 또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또 떴던 코에다 다시 한번 두 번 감아서요. 한 번 더 뜹니다. 한 코에 세 번 뜹니다. 한 코에 세 번. 두 줄 빼주고요. 또 두 줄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두 줄 빼주고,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옆에 코에다 또 세 번 뜹니다. 두 줄 감아서 옆에 코에다. 얘도 마찬가지로 먼저 두 줄 빼주고요. 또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또 두 줄 빼주고요. 똑같은 방법입니다. 한 코에 세 번씩. 지금 여기는 한 번 떴습니다. 그럼 또 두 번 감아서 한 코에 세 번씩, 한 코에 세 번씩 뜹니다. 두 줄, 또 두 줄, 또 두 줄 이렇게 떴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여기다 한 번 더 뜹니다. 세 번. 지금 두 번 떴으니까 세 번 뜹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두 줄 빼주고요. 또 두 줄 빼주고, 또 두 줄 빼주고, 이렇게 세 번 뺍니다. 두 글 긴뜨기. 이렇게 한 코에 세 번씩 세 번이니까 요 한 코에다 이렇게 세 번 떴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코에 세 번 떴습니다. 사슬코가 있기 때문에 두 번 떴습니다. 여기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바로 이렇게 이제 세 번씩 뜰 때는 이게 코가 안에 이렇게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수세미 실은 더욱더 안 보입니다. 이건 일반 실이라 이게 보이는데요. 수세미 실은 이게 이렇게 꺾여서 이게 안에 있는 코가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빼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제쳐놓고 이렇게 보십시오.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옆에 코에다 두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가 또 두 번 뜨고요. 또 두 줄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두 줄 빼주고, 또 두 번 감아서 그 코에다, 떴던 코에다 또 한 번 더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요. 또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여기 제가 두 번 떴습니다. 또 두 번 감아서 떴던 자리에 또 한 번 더 뜹니다. 세 번 떠야 됩니다. 다음 마찬가지로 두 줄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또 두 줄 빼주고, 이런 식으로 한 코에 각 코마다 세 번씩, 각 코마다 세 번씩 해서 뺑 둘러서 뜨면 됩니다. 뺑 둘러서 각 코마다 세 번씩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 끝까지 한 코에 세 번씩, 한 코에 이렇게 보면은 이 한 코에 세 개씩 이렇게 떴습니다. 한 코에 각 코마다 세 개씩 떴습니다. 한 코에 세 개씩 이렇게 떴습니다. 한 코에 세 개씩 떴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요걸 이렇게 잡으면 이게 됩니다. 꽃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일반 실로 떴을 때 세 번을 떴는데 요만합니다. 그럼 만약에 이거를 두 단을 떴으면 아마 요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요 정도 되면은 제가 수세미 역할로서는 별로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세 단을 뜬 것입니다. 1단, 2단, 3단. 1단, 2단, 3단. 요걸 두 단을 더 뜬 것입니다. 이걸 한 단을 더 뜬 것입니다. 이거 수세미에서는 요거 한 단을 더 뜬 겁니다. 요거는 1단, 2단, 3단, 4단 떴습니다. 얘도 4단 떴습니다. 일반 실로 4단 떴는데도 이렇게 작습니다. 만약에 일반 실로 요거를 1단, 2단, 요거 3단 이렇게 떴으면 요 정도 크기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세미 실로서는 조금 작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좀 크게 떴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빨간 실로 여기다가 카네이션 보면 요게 조금 삐죽삐죽 할 것입니다. 그거를 제가 요걸 피코뜨기로 이렇게 떠봤습니다. 그랬더니 조금 가장자리를 다른 색깔로 뜨니까 좀 카네이션이 예쁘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슬코를 빨간 걸로 하나 잡고요. 그리고 코를 하나 잡고요. 일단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하얀 실로 실 바꿈을 하면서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하얀 실로 실 바꿈을 하면서요. 이렇게 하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슬코, 맨 처음에 이 사슬코가 있습니다. 하얀 실이 자꾸만 또 앞에서 아른거리네요. 요게 사슬코가 있습니다. 그거 아닌 코가 여기 엄지손톱을 가리키는 요 코. 이게 사슬코가 아닌 코입니다. 여기다 빨간 실로 색깔 바꿈을 하면서 실 바꿈을 합니다. 빼뜨기는 그냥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면. 그 다음에 하얀 실은 이제 끝났습니다. 하얀 실은 잘라내겠습니다. 일단 잘라내고요. 일단 여기를 묶어줘야 됩니다. 이거를. 그렇지 않으면은 수세미 설거지에다가 난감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난감합니다. 실이 풀려갖고 수세미가 수세미 역할이 아니라 실로 흐물흐물 풀려져 있으면 큰일 납니다. 오늘 한 두 번 정도 묶어주세요. 저는 일반 실이라 그냥 대충 묶었는데요. 예쁘게 묶어주세요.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하나.
하나 떠주고, 또 하나, 세 개, 이렇게 사슬코 세 개 떠줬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어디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이게 저기를 안 해놔갖고 일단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여기다 짧게 뜨기를 하나 뜨겠습니다. 이 사슬코 뜬 코에다가 여기 보면 빨간 실이 보이죠? 거기에 사슬코인 코입니다. 거기다가 짧게 뜨기를 하나 일단 떠주고요. 짧게 뜨기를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3개, 하나, 둘, 3개 잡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요 두 줄 있잖아요. 요거 요 앞에 요 두 줄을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보이죠? 두 줄을 빼주고 그리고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옆에 코에다가 짧게 뜨기, 짧게 뜨기 해줍니다. 짧게 뜨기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또 짧게 뜨기, 짧게 뜨기를 세 코를 해줍니다. 세 번을, 두 번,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또 바로 짧게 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짧게 뜨기를 세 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보면 여기 두 줄 보이죠? 여기 보면 여기 두 줄 보일 것입니다. 요거하고 요거, 여기 두 줄 요게 보일 것입니다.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두 줄, 요거를 이렇게 갖고 빼주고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줄 있다. 이걸 한꺼번에 빼줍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그 다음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 또 짧게 뜨기, 바로 옆에 코입니다. 짧게 뜨기 한 번 뜨고, 그 다음 또 그 옆에 바로 옆에 코에다가 짧게 뜨기. 제가 지금 어떤 분이 그냥 카네이션을 빨리 떠달래서 지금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조금 흔들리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급해서 그냥 핸드폰으로 찍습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또 짧게 뜨기 하나 뜨고, 짧게 뜨기를 세 번 뜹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이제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뜨고요. 여기도 잘 보시면 여기 두 줄, 요거랑 엄지손톱으로 가리키는 코입니다. 이거랑 이거, 요거랑 요거, 요 두 개를 제가 요거랑 그 옆에 요거랑 이렇게 잡아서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고요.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두 줄이 남았으니까 이거 한꺼번에 빼줍니다.
빼주고 또 빼주고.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가정선생님이 이거를 구슬뜨기라고 저거는 가르쳐줬거든요. 근데 요즘 보니까 이걸 피코뜨기라고 하더라고요. 피코뜨기. 저는 구슬뜨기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피코뜨기라고 그러더라고요. 중2 때, 중학교 2학년 때 가정선생님이 이걸 피코뜨기, 아니 구슬뜨기라고 가르쳐줬거든요. 제가 잘못 설명한 것 같아요, 맨 처음에는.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코에다 또 짧게 뜨기. 짧게 뜨기 이렇게 하고 한번 빼주고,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짧게 뜨기 하나 더. 짧게 뜨기를 지금 3개 뜹니다. 하나 더 뜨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 또 짧게 뜨기. 짧게 뜨기를 각 코마다 3개를 떠줍니다. 이렇게. 여기선 코 늘림 없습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또 사슬코 하나, 둘, 3개 뜨고 또 여기도 보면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이거 보면 요거랑 요거랑 여기 뜨다 보면 이거 잘 보입니다. 요거 두 개를 잡고 빼주면 됩니다.